자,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어제 김용 부원장 항소심에서 또 유죄 나왔어요. 우리 뭐 극우들처럼 법원에서 뭐 난동 부리거나 그럴 생각은 없지만 말로 비판 좀 할게요. 쭉 한번 읽어주세요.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 항소심 징역 오 년 선고. 잘못된 판결 사법부 흑역사로 기록될 것. 육 일 목요일 서울고등법원 형사 십삼 부 재판장 백강진은 김용 전 민주연구원장 부원장에 대한 뇌물 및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와 관련된 일 심 유죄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여 징역 오 년에 벌금 칠천만 원 그리고 육억 칠천만 원을 추징 선고했다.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다. 잘못된 판결, 사법부 흑역사로 기록될 것. 다음 계속할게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에 야당을 탄압하기 위해 사건을 조작한 검란으로 검찰이 역, 현, 헌정 역사상 처음으로 야당 당사를 압수수색하고 난리쳤던 결코 잊을 수 없는 사건이다. 대선 여론을 조작하여 국민을 속이고 정권을 찬탈한 것도 모자라 없는 사실을 조작하여 무고한 김용 전 부원장과 이재명 대표를 제거하려는 치졸한 공작 사건인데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판결이다. 검찰은 어떤 객관적인 증거도 없이 위법한 수사를 했다. 이미 구속된 유동규와 대장동 민간 사업자들을 회유하고 협박하여 허위 진술을 강요했고 이를 근거로 김용 부원장을 구속 기소했다. 수억 원의 현금이 든 종이 가방을 자켓에 숨겨서 갔다는 유동규의 법정 진술은 듣는 이들을 모두가 실소를 금치 못하게 했다. 이렇듯 유동규 등의 진술은 상식적이지 않았고 앞뒤가 맞지 않는 등 일관성이 없어 믿을 수 없는 내용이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대선 직전의 정치자금 수수 관련 유동규 등의 진술은 구글 타임라인 감정을 통해 명확히 밝혀졌듯이 김용 부원장의 동선과 맞지 않는 허위 진술임이 드러났다. 그럼에도 재판부는 증명력이 낮다며 인정하지 않았다. 포렌식도 다 부인해야겠다는 비판과 박근혜도 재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조론까지 나오고 있다. 잘못된 판결, 사법부의 흑역사로 기록될 것이다. 재판부는 왜 이런 터무니없는 판결을 했을까? 일각에서는 재판장의 부인 신숙희의 내란수계 윤, 내란수계 윤석열의 추천으로 대법관이 되어서 그렇다는 의혹이 일고 있다. 삼성그룹 이재용에 대해선 전부 무죄를 선고하더니 김용에 대해선 전부 유죄를 선고한 것도 매우 대비되는 대목이다. 내란수계 윤석열이 무장한 군대를 동원한 내란을 일으킬 수 있었던 배후에는 무소불위 검찰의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검란이 있었다. 범죄의 증거가 차고도 넘치는 김건희의 주가 조작은 전부 면죄를 주고 야당 탄압에는 혈안이 되었다. 검찰의 희대의 조작 사건에 대한 재판부의 잘못된 판결은 사법부 역사의 흑역사로 길이 남을 것이다.
예.
진실을 영원히 감옥에 가둘 수는 없다.
자, 여기까지만 하세요. 여기까지만. 아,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시면요. 이 사람이 판결 내린 판사예요. 백강진 서울고법 부장판사. 이 사람의 부인이 현재 대법관인 신숙희 대법관이에요. 그 신숙희 대법관은 윤석열이 임명한 대법관입니다. 이렇게 되면 있잖아요. 어떻게든지 이재명을 흔들어 보려는 생각으로. 김용 판결은 저 김용 변호인도 인터뷰를 한번 해봤지만 그 전부터 우리가 다뤄왔잖아요. 김용 사건 때문에 우리가 고소 고발까지 당한 상태예요. 김용 사건 때문에. 가끔 수사받으러 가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쟤네들 진술이 우왕좌왕하고 오락가락 하는 데다가 말도 안 되는 것들이잖아요. 이억 원을 가져간다고 쳐. 오백만 원짜리 백 장이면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거 이십 개가 일억이에요.
네. 음.
그거를 코트 속에다가 이렇게 숨겨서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횡설수설한 말은 다 사실로 인정을 하고
네.
김용은 받았다는 증거가 없어. 굳이 이거를 부작위 증명을 해야 되니까, 아무것도 안 했다는 증명을 해야 되니까 그걸 타임라인에 들이밀어도 안 돼. 야, 세 사람이 너 돈 받았다잖아. 이게 유일한 증거예요. 진짜로. 근데 항소심에서 또 유죄를 때려서 법정 구속시켜버려. 근데 그 신숙희 같은 사람들 내가 열받는 게 이런 거야. 사법 카르텔은요, 이재명 자, 이재명 대표한테는 사법 카르텔 자체가 흉기, 흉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 지금 헌법재판관 세 명, 네 명 지금 배척하려고 그러잖아요.
네.
이런 이유로 보면 이 사건도 이재명 측근이라고 언론들마다 이재명 측근 김용, 김용 하잖아. 징역 뭐 항소심에서도 뭐 유죄 이런 거 하잖아요.
네.
왜 이런 사람들이 등장해서 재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뭐 헌재 재판관들 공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다는 게 아니라 헌재 지금 증거가 나와 있기 때문에 헌재에서 재판관들이 나와 하는 반응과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판사들이 재-, 그 판단을 할 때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증거가 하나도 없고 타임라인에서 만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맘대로 판사가 판결을 한다는 것에 대해 이거는 부적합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런 판사들이 야, 이 유죄 내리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이 세 사람의 말이 일관되고 이 사람들은 이런 거짓말 할 이유가 없어. 증거 있냐고. 노무현 대통령 이후에요. 법원의 판결은 어떤 식으로 바뀌었었냐면 증거가 없으면 피고인의 이익으로.
음.
그 완전 반대잖아 지금.
진짜, 진짜로 범인처럼 보였더라도 증거 없으면 무죄로 해. 억울한 사람 막기 위해서. 근데 이런 시대가 되면은 저런 판사들이 나서가지고요. 다 흔들어 버려요. 그 지금 대법관이 신숙희, 저 사람의 부인, 최근에 관련된 거 이거 한번 몰래고요. 어떤 의견을 갖고 있냐. 개정 친일재산 귀속법에 따라 새로 편입된 친일재산을 국가에 귀속시킬 수 있는지 불가. 그런 생각 갖고 있는 아주 극보수적인 사람들이에요.
친일파네.
아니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은 뭔가 좀 납득이 돼야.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검찰이 넘어야 될 산이 있어. 대법원 가면 저는 무죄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기는 해요.
예, 예.
근데 대법원에 가면 신숙희가 있다. <laughs> 씨발 첩첩산중이긴 하지.
<laughs>
아 진짜.
근데 그렇긴 한데 이제 대법원의 판, 이제 판결을 할 때는 법리, 이게 적용된 법리가 잘 됐냐 그것만 보거든요.
예, 예.
근데 유죄, 그러니까 김용 전 부원장이 유죄가 확정되더라도 이게 이재명 대표한테 갔다는 증거는 더욱, 더욱 없는 거예요.
없잖아요.
예.
네.
그런데 언론들은 이재명 최측근 김용 유죄, 유죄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열받아. 에휴, 자 여기까지 하시고 네, 다시 한번 들여다볼게요.
이 사건은 다시 들여다봐야 돼.
또 우리도 오늘 민주당에서 김현종 전 국가안보실 이 차장 다시 영입했습니다.
이야.
이재명 대표 어, 외교안보 보좌관.
참 이재명 대표님 잘합니다. 참 잘한다 잘한다 해도 이렇게 잘할 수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냥 우리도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김현정 사장님이 지금 딱 들어가서 지금 외교가 이렇게 무너졌을 때, 어, 그럼 우리가 안심이 되지.
음. 이제 트럼프가 나타났다. 김현종이 나와라. <laughs>
그런 면이 있었는데,
아니요, 저 트럼프 취임 바로 직전에
예, 예.
네.
차장님 전화가 왔어요. 와
네.
음.
오셔갖고 야, 내가 또 이제 민주당을 위해서 지금 그 미국의 조야를 다
걱정 많이 하셨.
음, 음.
둘러봤다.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이재명 정부 괜찮다.
음.
의심하거나 경계하지 마시라. 이거 다 뿌려놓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통화를 잠깐 했었는데 역시 김현종은 제가 오해해서 되게 미안한 분이거든요.
음.
뭘 오해하셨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아,
아, 저도 사과했죠.
아, 아, 아.
에프디.
그, 그 만나서 사과했습니다.
자, 어쨌건 오늘 영입을 했다 이런 거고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어, 김현종은 진짜 영입 잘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밝은 분위기.
음.
왜 이게 사람들이 김현종 차장에 대한 기억이, 좋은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최근에 이 일이 있기 전에 김현종 차장의 옛날 우리 인터뷰 있잖아요.
음, 예, 요소수, 예.
거기에 사람들이 계속 댓글을 달면서 차장님을 원했거든요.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이재명 대표가 제대로 읽은 겁니다.
음.
조만간 모실게요.
네.
네. 자, 그다음 아이고, 유시민 작가가 요즘에 그 막 화제죠. 막 김동연, 김경수, 막 김부겸 다 비판하는 그게 지금 김, 그러니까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이재명 사법 리스크 거론은 배은망덕한 거다. 김동연 비판했다고. 같은 진영에서도 욕먹는 김 지사 이렇게. 아, 저는 그러니까 이게 그 네 명 중에서도요 싫어하는 순서가 있어.
<laughs> 그렇죠.
내가. 근데 그중에 제일 싫은 사람이에요.
디와이.
아.
<laughs>
왜냐면 이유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난 내가 내가 책 쓰면 세상 뒤집어지는데 씨.
네. 음.
지금 책을 쓸 때가 아니라서 씨.
아니, 근데 김동연은 누구도 다 싫어하더라고요.
그러면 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의료 대란이요. 의료개혁 이거 일 년 지났습니다. 왜냐하면 총선 두 달 정도 전에 갑자기 요즘 뭐, 뭐, 그런, 윤석열이 총선 이겨볼 생각으로 문재인 정부가 못한 의사 증원 확대를 하려다가 지금 일 년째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특히나 지금 교육 현장에서는 이 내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의대 정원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혼란이래요. 특히 성적 상위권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이제 지금 딱 이렇게 그 전략을 세워가지고 자기 나름의 그 스케줄을 세워야 되잖아요.
음. 음.
그걸 지금 결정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다들 엄청 힘들어한대요.
네. 자, 다음, 어, 세계 각국 보안 우려 딥시크 차단 확산 중.
야.
딥시크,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국가기관들이 딥시크 못 쓰게 한다고.
근데 저건 너무 중국을 악마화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예.
이럴 시간에 우리 에이아이를 개발하라고.
그러니까 저런 에이아이 개발 그 소스에 그러니까 보안 위험 코드가 숨어 있다면 그건 하루 만에 개발자들이 다 찾아냅니다.
음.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있잖아요. 전기차 안에 뭐 에이아이네 해가지고 첨단은 중국이 지금 다 앞서가고 있잖아요.
예.
그 오픈 에이아이를 지금 넘어섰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중국이 지금 앞서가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중국 악마화만 해요. 중국 때문에 선진국 된 우리나라가 중국 악마화만 해. 막 손가락질 하는데 따라갈 생각을 안 해. 그게, 그게 문제지.
그러니까 주-, 중국이 그렇게 앞서가는 방법론 자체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기저기 다 불법으로 베껴가지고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잖아요.
음.
그거는 비난해도 됩니다. 그 방법론 자체는. 근데 결과적으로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그치.
그리고 만들어낸 게 제대로 작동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거는 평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악마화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또 따라가려면 노력해야 되는데 세계 이 위 정도의 태양광 기술을 갖고 있던 한국이 이명박 정부 들어서면서 태양광 지원을 끊어버리니까 중국한테 따라잡혀가지고 윤석열이가 최근에 중국산 태양광이 한국을 덮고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 나오는 거랑 똑같은 맥락이에요.
예. 예, 예.
욕하기 전에.
아휴.
자, 다음 대왕고래 나왔어요. 대왕고래!
도박의 미끼.
아, 그래도 한 천억 쓰고 끝난 게 어딥니까?
와. 아.
다행이지.
불법 도박 신고센터 일팔오에 공일일이 도박 전문 상담 일삼삼육.
기왕 만, 기왕 만들어 주실 거면 알코올 중독 상담도 넣어 주셔야지.
거래. 네, 참.
<laughs>
자, 다음. 어, 초생, 초, 그러니까 호수 위 달 그림자를 쫓더니가 아니라 바다 위 달 그림자를 쫓더니 대왕고래 프로젝트 경제성 없다.
음.
아,
저기 안에 지금 그 가스공사에서도 협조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음.
딱 우리가 그때 발표했던 몇몇 그 사람들 같이 조사해서 책임 물어야 됩니다.
어, 그 어저께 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경제수석 나왔거든요. 대통령실 경제수석이
박춘섭.
예.
나왔는데 대왕고래 예산 깎았다고 계엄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비슷한 시간에 산업부는 경제성 없어. 사실상 나가리 이렇게 발표하고 있더라고.
예, 예.
그 다음 또 마찬가지예요. 아주 개척당하고 있습니다. 경제성 없는 대왕고래 사업. 안 잡힌다 뭐 이런 건데 이거는 굉장히 좀 얌전하게 한 건데 대국민 사기극이라니까요.
그때 당시에 발표 전에 주식 샀다가 발표 후에 쫙 올랐을 때 판 사람들, 그런
그렇죠.
음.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
사실 정확하게 보면은 대국민 사기라기보다는 대윤석열 사기죠.
음.
밑에 애들이, 밑에 부하들이 윤석열을 속여먹은 거지.
음.
아무것도 모르는 윤석열을 이렇게 하면은 얘는 속을 거야 하고 이렇게 딱 대왕고래를 던져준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윤석열은 덥석 물어가지고 오 대박이다 하고 지가 혼자서 춤춘 거고.
속은 놈이 등신이죠.
그게 그거지.
예.
그러니까 그게 그거라고.
음.
얘는 취임하고 나서 단 한 번도 국정 브리핑이라는 걸 한 적이 없어. 제일 호 국정 브리핑이에요, 이게.
예, 예.
아침에 야, 그 전날 술 안 먹었는지 한 두 시간 자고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아홉 시에 특별같이 일어나가지고 어? 국정 브리핑 하겠다고 석유 나온다고. 난 더 열받는 거예요. 대구 경북 쪽의 신문들이요. 산주국 돼 있었잖아 진짜.
예.
동해 바다에서 조금만 있으면 석유 터진다고.
뭐 삼성전자 뭐, 뭐 총 자산 다섯 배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예. 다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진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대통령 속여놓으면 가스공사 놈들 진짜 다 조사해야 됩니다.
아니요, 윤석열 알고 있었지도 모르지. 가장 가까이 사는 사람이 속였을 수도 있어요. 어. 주가 뭐 빼먹고 천사십억 들어갔습니다. 아브레이유가 사십억까지 갔습니다. <laughs> 씨발. 자, 그, 근데 이 상황에서도요, 권영세 이렇게 말합니다. 대왕고래 시추 더 해봐야 된다.
네 돈으로 하면 되지 뭘 그렇게 걱정을 해. 하고 싶으면 네 돈으로 해.
씨, 권씨 중에 이 새끼, 이 새끼 족보를 산 거야 내가 이 새끼 보기에. 야, 이게 무식한 이 새끼.
지금
이게 이게 돈이 됐으면은 그, 그, 웨스트 사이드? 우드 사이드?
우드, 우드사이드. 예.
야, 야, 일 인 기업 말 듣고 천사십억 쓴 이 아니
저게 아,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돈 쓰는 거 아니에요?
천사십억 써가지고 한 드럼통 나오면 석유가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권영세가 지 돈 들여서 한 번 더 파보면 됩니다. 뭐 그 해봐 한다 만다 말이 많아.
지금은요, 예를 들어서 알래스카처럼 저 트럼프가 하는 것처럼 거기는 워낙에 석유가 많이 묻혀 있는데 미국이 지금까지 안 쓰고 있었어.
음.
화석연료가 다 떨어지면 자기가 그거 쓰려고 그렇게 쓰는 거랑 석유 한 드럼 통은 나올 수 있겠죠.
음.
천사십억 들어갔고. 그러느니 그 시간에 그 돈으로 재생에너지 더 발전시키면 되잖아. 돌대가리 새끼들 진짜. 그 당시에요. 이번에 국민의 그 민주당 예산 깎을 때 민, 국민의힘의 웹자보예요. 이 예산 깎았다고. 대왕고래 프로젝트. 대한민국 미래를 삭감한 민주당은 어느 나라 정당인가? 민주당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 전액 삭감. 동해 대왕고래에 의해 마귀상어. 이름도 더럽네. 최대 백구십억 배럴 매장 추정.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산 반드시 복구하겠습니다. 누가 먹은 거냐 이거?
그러니까 오늘 또 국민의힘에서는 이거 뭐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문정부 때 시작한 거다 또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또 난리가 났었잖아요.
미친놈들이에요.
<laughs> 너무 웃겨 진짜.
왜냐하면 그거는 사실은 박정희 때부터예요. 그런데 석유공사라는 회사를 생각해봐요. 석유공사가 만들어졌어.
음.
얘네들은 석유가 나오면 좋은 거고 석유공사는 석유 나오는 것만 사는 게 아니라 사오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대한민국이 산유국이 돼서 우리가 옛날에 제칠 광구 이야기하듯이 대륙붕 이런 얘기 막 있었잖아요. 그러면 석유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사업은 정권마다 해요.
음.
그런데 이게 가능성만 갖고 야야 분위기가 좀 이상하다 그러면 애들 좀 프로젝트 예산 좀 받아와가지고 호주에 우드사이드 같은데 한 맡겨봐. 용역 줘. 몇백, 몇백까지 안 들어갈 거야. 아마 한 백억, 이백억 정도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예. 음.
맡겨봐. 나올지 안 나올지. 그 우드사이드가 철수해서 안 나온다고.
음.
근데 갑자기 어떤 새끼인가 아브레우, 액트지오, 액트지오가 여기 나올 가능성이 쉽게 표현하면 거의 백 퍼센트라고 그랬어. 말을 쉽게 표현하면.
음. 다섯 번만 파면 한 번 나온다고.
아, 그러면 이거는 사기가 들어가 있다고 봐야지.
<laughs>
무슨 민주당 정부 때부터요.
음.
아니 뭐 연락 두절이라고 했는데 그놈부터 잡아야죠 지금.
근데 아브레오는 딱 입국할 때 그, 그 셔츠 깃 올려놓은 그 <laughs> 가슴까지 내려오는 그 단추 두 개 풀고 하는 거기에서 딱 폼 보이잖아요.
폼. 너무 사짜 냄새가 심하지.
예, 그게 뭐 놀러 온 사람이지 그게 연구자입니까?
자, 다음. 윤석열이 감옥에서 과거의 윤석열 얼굴을 깔아 뭉개고 있네요. 아, 과거 들막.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laughs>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지금 저러고 있어요. 에휴. 그 다음. 자, 군인을 밟고 윤석열이가 창문을 깨고 지금 올라가서 하는 말이, 자, 이 요원 끌어내. 내란의 재구성 투 실행.
사과드립니다. 이 요원 끌어내. 그러니까 사과하는 요원을 끌어내라고 한 거예요.
저 요원을 끌어내라고 하는 건데. 안에 있는 요원을 끌어내는 사람은 그럼 누가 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또 다른 요원이 끌어내나요?
네.
근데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인원이란 말을 써본 적 없다던 윤석열. 이날 헌재에서만 여러 번 말해. 요거 아까 이제 바로 들었던 내용이고, 요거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때. 아, 여기 인원이 얼마나 있었던 거야?
저는 인원이란 말을 써본 적이 없다더니 그럼 사람들이 더 열받아서 찾아내기 마련이거든요.
아, 유, 윤인원, 유인원. 아, 진짜.
한심합니다, 진짜.
국민의힘이 사전투표 없애자고 해요, 지금. 어처구니가 없다. 사전투표가 왜 일어나는지, 왜 생겼는지를 모르는 거지. 사전투표를 하면은 진보가 유리하긴 해.
음.
바쁜 젊은 사람들이 직장 나가야 되는데, 예, 사전투표를 주말에 하거나 그러면은 투표율이 높아지는 건 사실이야.
근데 저는 만약에 사전투표 없앤다면은 그 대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투표일을 삼 일 정도 칠십이 시간 연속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저는 투표할 때 왜 여섯 시 되면은 투표를 중단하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차피 이십사 시간 당직서면서 지킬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열어둬도 되지. 그걸 왜 여섯 시까지 닫습니까?
음.
그러니까 사전투표를 하든지 만약에 사전투표를 없앤다면 삼 일 연속 금, 토, 일 연달아 투표할 수 있게 열어놓는 거예요.
선관위원장 해!
근데 그렇지. 아니.
고맙습니다.
근데 저 사전투표를 없애면 결국에는 투표율이 낮아질 거고, 투표율이 낮아지면 기득권들이 수없이 유리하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즘 같은 여론조사가 그거랑 연관이 있다. 소위 보수 진영, 지금은 이제 극우 진영은 고관여층들이 많은데 고관여층들이 제일 첫 번째로 하는 게 투표하는 거예요. 투표율이 낮으면 그런 사람들이 주, 국가의 대사를 다 좌우해버려.
음.
투표율 뭐 지방선거 사십 몇 프로 나오거나 그러면. 근데 투표율이 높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가면 나머지 고관여층은 아니지만 나라가 좋게 바뀌길 바라는 사람들이 투표장에 많이 나오면 진보가 유리한 거예요. 사전투표를 없애고, 그래 쟤네들도 지금 사전투표 분위기가 나니까 윤석열도 사전투표만 했잖아. 대통령 되기 전에도.
네.
미친 새끼들입니다. 자, 이거 꼭 한번 보고 싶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피청구인 윤석열을 파면한다.
빨리 보고 싶어요.
<laughs> 요즘, 요즘 정청래 위원장이 <laughs> 유튜브에서 이 라면에 대파 얹어서 <laughs> 이게 파면이라고
진짜 현기증 나요. 음. 계속?
음.
<laughs> 먹는 영상을 올리고 있더라고요.
아, 이 대통령 파면한다. 이 싸움을 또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에...
빨리 끝내고 싶습니다.
자, 다음. 자, 지금 극우가 국민의힘을 패는 그런 풍자입니다.
누가 기어 나오면 계속해서 저 극우들이 두두씩 잡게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쪽에 제대로 된 말이 안 나오고 있는 거죠.
음.
그 누구도 지금 대가리를 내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대선 준비 바쁜데 국민의힘은 그게 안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방법이라는 게 사전투표 없애자 뭐 이런 거밖에 없겠죠. 자, 다음 볼게요. 극우 지금 <laughs> 이제 빈곤 포르노를 패러디해서 황교안 품에 안긴 윤석열입니다. 계몽룡 군주를 구원해 주소서. 부정선거의 신이시여 계몽룡 군주를 구원해 주소서.
김건희가 그때 캄보디아에 아이 안고 있는 그 모습이죠.
네.
진짜 이번에 전광훈 진짜 꼭 골인시켜야 됩니다.
어. 자, 다음.
네.
저도 찬성인데요. 계엄에 찬성하는 지역만 계엄하자. 황교익 선생 다섯 글 여섯 글자로 웃겨버리네요. 민주적입니다. 자, 지금부터 아까만 있어봐. 계엄령 한번 내려볼까요? 어. 아. 지금, 지금 이 시간부로 대구 경북 지역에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계엄에 찬성하니까, 찬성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네. 그러니까 저 극우 애들이 우리나라 뭐 핵무기 뭐, 뭐 그게 만들어야 된다 그 이야기 할 때 항상 이야기 하잖아요. 좋다, 개발하자. 그러면은 핵실험할 지역을 골라라.
어, 니네 지역에서 하자.
<laughs> 너희 동네에서 핵실험 한다고 동의만 하면은 우리 만들 수 있다. 어디서 핵실험을 할 거냐고.
그러니까.
아이고 참. 그렇다니까. 계엄이 그렇게 좋으면 계엄령 내려달라고 해.
음.
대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아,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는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무사하지 못할 거야. <laughs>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